십오 분마다 마우스 클릭해야 감시받는 기분. 코로나 재택근무 천, 천태만상. 아이들 키우는 직장인들 집에서 집중한대 카페 찾아. 매일 아침 음성회의하고 퇴근 시간 전 업무일지 작성. 십오 분마다 엔터 눌러야 되고 공기 음성회의, 남편 밥 해주고 애기 밥 해주고 업무일지. 이게 참, 이게 뭐 그냥 간단하게 얘기하면은 애 학교 보내고 이제 일을 가잖아. 맞벌이 부부가. 그치? 근데 이게 코로나 때문에 애들을 이제 집에다 이제, 이제 집에다 놓고 이제 공부를 가르쳐야 되니까 이 부모들은 스트레스가 받는 거지. 그러다 보니까 집에서도 처박혀 또 하루 이틀이지. 어? 또 맘충들도 모여서 또 얘기 또 소닥소닥 거려야 될 거 아니야. 그러니까 맘충들 뭐, 뭐 하겠어 집에서. 나오는 거야. 일탈을 꿈꾸는 거지. 그냥. 뭐 어디로? 이, 일탈은 아니고 그냥 저기 뭐 카페. 카페에서 커피 마셔가면서 하면 그건 코로나 안 걸립니까? 응? 피씨방은 무섭고, 응? 피씨방은 무섭대. 코로나가 있으니까. 또 노래방에서는 안 되고, 응? 그러니까 카페에서 이제, 카페에서 뭐, 카페에서 영업을 하고 있네. 이거 뭐 일도 하고 재택근무. 어? 카페는 뭐 코로나 안 걸립니까? 국민들이 멍청해. 광화문 나가면 코로나 걸린대. 그럼 여러분 광화문 그래 안 간다 치자. 동네 근처 식당이나 여러분 저 동네 그 식당 가봐. 백화점 가봐. 응? 거기 뭐 거기 뭐 안 걸려? 평상시에 여러분 광화문 집회하기 전에 일주일 전에 여러분 다녀왔지? 백화점 금요일날 전날 우르르 가서 막 사고 막 그랬지? 난 동네에 지나다 보면 다 보이거든 그런 게. 그런 데는 코로나 안, 안 위험합니까 여러분? 어? 마스크 벗고 댕기고 말이야. 마스크만 써도 구십 퍼센트가 예방된대. 구십 퍼센트가. 어? 우리는 무서우니까 광화문은 안 갈 거야. 광화문은 일베나 극우 세력들이야 이지랄하고 자빠졌어요. 이 또라이 같은 국민들. 응? 아까 일탈은 내가 잘못 말한 거고. 나 카페를 간답니다. 카페를. 커피숍 가서 이제 뭐 하는 거지. 컴퓨터 두들기고 있고. 컴퓨터는 안, 카페는 안전할 거야. 이지랄하고 앉아있답니다. 응. 뭐 맘충들 모여서 수다 떠는 거지 뭐. 어? 재택근무가 뭐냐? 그냥 뭐 백수생활 미리 해보는 거지 뭐. 백수생활. 어? 자, 한 직원은 십오 분마다 마우스 한번 클릭해줘야 되고 키보드 한번 클릭해줘야 되는데 일종의 감시체계 같은 느낌이 든다. 그치? 너 일하나 안 하나 볼 거야. 자, 십오 분마다 마우스 눌러. 그거야 그냥. 응? 그냥 월급 못 주니까. 응? 봐봐 여기 십오 분 만에 마우스 한번 흔들기. 따닥 따닥. 어?
그냥 일 인 감시체제인가? 어? 재택근무하면은 좀 짜증나지. 집에 처박혀 있으면은. 나부터가 그 집에 좀만 아파, 아파서 집에 있어도 짜증나는데, 응? 뭐 이렇게 이번 정부 들어서면 이렇게, 이렇게 이게 코로나를 이게, 어? 수입해 와가지고 말이야, 응? 수입해 온 거지 뭐. 초반에, 응? 초반에 못 잡았잖아. 어? 초반에 못 잡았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참 안 됐습니다. 응? 그리고 이제 보면은 학생 삼백 명 미만은 또 뭐 중소형 학원은 보내도 된다는 건 뭔 또 개소리입니까? 예? 아니, 삼백 명 미, 미만 학교는 또 이거 뭔 어떤 놈이 또 이렇게 하는 거야? 이, 이 아유, 이 운동권, 이 운동권 이거 주사파 정부, 돌대가리 정부 이거, 아유, 또라이들, 아유. 이 정부 사는 게 다 이 모양이지 뭐. 학교 삼백 명 미만, 미만 중소학원은 뭔 개소리야 이건 또. 이것도 위험한 거지. 응? 여러분, 이번 코로나는요, 일단 뭉치면 안 돼요. 응? 이승만 대통령 말대로 뭐 뭉치면 살고 흩으면 죽는다는데 이번에는 뭉치면 안 되는 병입니다. 이 코로나가 이게. 이게 또 에이즈 바이러스하고 이게 융합돼서 만든 거 아니야 이게. 어, 짱깨 새끼들이. 검색해봐. 나도 보고 읽, 읽고 얘기하는 거니까.